솔직히 저렴한 거, 근데 너무 막 엄청 저렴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사줄 수 있는 가격 안에서 사주는 것 같아요. 얘가 혹시나 제가 비싼 돈 주고 샀는데 안 먹을까 봐.
그렇지 않아요?
영양은 어느 정도는 보죠. 그러니까 원료를 최대한 찾아보긴 하거든요. 또 너무 좋은 건 못 사주니까 충분히 주고 있지는 못하다. <laughs>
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 설문지입니다.
설문지? 어, 반려동물 상태 조사 설문지. 이거 그냥 적으면 되는 거예요? 키우시는 강아지는 푸들.
저쪽으로 보시면은
네, 알겠습니다. 밥 먹으러 가자. 오, 와, 오.
설문지를 토대로 저희가 재료를 준비해봤습니다.
와, 박수!
지금부터 앞에 있는 재료들 볼에다가 넣어서 한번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감자를 넣고 계란 노른자. 이게 뭐였죠? 난가가루 또 넣고 닭고기. 이제 반죽하면 되나요? 제가 쪼맹이를 위해서 뭔가 지금 하고 있다는 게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. 와, 저 강아지 음식도 이렇게 찌는 줄 몰랐어요. 어, 신기해요, 뭔가. 맛있는 냄새 나는데. 이거 사람이 먹어봐도 되는 거잖아요. 그쵸? 제가 먹어봐도 되겠죠? 음, 그렇구나. 아, 음, 그렇구나. 아, 어, 아닌 것 같아요. 이거는 쪼맹이만 주는 걸로. 이제 이거 그냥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거죠? 어떻게 기대돼요. 헉, 오! 우와! 쪼맹이 간식도 만들어주면서 제 요리 실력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. 미래 내 남친을 위해. 보고 있나? <laughs> 쪼맹이한테 좀 간식을 만들어주고 싶고 했는데 못 해줬었거든요. 근데 되게 막상 해보니까 쪼맹이보다 제가 더 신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맛있어. 음.